I love you.
어, 마이크 붙들고 안 해요? I love you 했는데. I love you 했어.
I love.
잘했어요. I'm sorry.
I'm
Fine.
마이크로 따라해 볼까요?
I'm sorry.
너무 잘했어요. Thank you.
Thank you 했다, 리노야.
마이크로 따라해 볼까요?
Thank you.
너무 잘했어요.
<laughs>
Goodbye.
Goodbye.
마이크로 따라해 볼까요?
Goodbye.
너무 잘했어요. Good night.
리노야, 너 너무 어린 시기에 이런 거에 빠지면 안 되는데, 응.
마이크로 따라해 볼까요?
딴 거 해볼까? 노래 불러볼래?
마이크로 따라해 볼까요?
해요.
너무 잘했어요.
해, 방금 전에 해요.
Hello.
이렇게 그래서.
마이크로 따라해 볼까요?
응, 리노가.